성숙한 기도는 듣는 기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기도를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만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기도는 자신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간구라는 측면으로만 이해하는 것은 완전하지 못한 이해입니다. 깊은 기도에 들어가 본 사람이라면 느끼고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가 듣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깊은 기도 가운데 들어가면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감을 얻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면 곳곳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는 기도하는 가운데 고넬료의 집에 가야 한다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생각대로 이방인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듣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